삼가는 회개입니다. 확실하게 해야 하는 것은 밀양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유괴범의 회개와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회개의 비교입니다. 나는 어떤 회개를 하고 있습니까? 유괴범의 회개입니까? 아니면 삭개오의 회개입니까? 생각해 보셔야겠죠. 참된 회개, 진짜 회개란 뉘우친다, 자백한다, 버린다, 갚는다. 이 네 가지 행위가 다 있어야 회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회개 똑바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도 간곡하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회개란 내가 지은 그 죄를 용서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기도를 듣게 해주시고 볼 수 있게 해주시는 수단이고 방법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내 인생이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나의 죄가 무엇이었는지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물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습적이며 모르고 싶은 죄, 알아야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죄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습적이고 모르고 싶어하는 죄입니다.